어. 언니들 안녕하세요. 지금 조금 늦었어요, 언니들. 옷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조금 안쪽에 있어서 길을 헤매가지고 조금 늦었는데 어, 천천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언니들. 어, 이막 언니 안녕하세요. 뚠뚠 언니도 안녕하세요, 언니들. 어, 조금 늦었어요, 언니들. 어, 길을 좀 헤맸어요. <laughs> 매니저랑 길을 좀 헤맸어요. 어, 휘뚫룰루 언니, 도라미 언니. 끝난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언니. 이제 시작인데, 아, 길을 좀 헤맸습니다. <laughs> 어, 오늘 블라우스 없나요? 오늘 블라우스 있기는 있어. 근데 사이즈 낙낙 블라우스가 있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우리 봤던 그 언니, 휘뚫룰루 언니가 샀던 거 있잖아요. 그것도 요게 보니까 있더라고요. 어, 근데 여기는 니트, 자켓 맛집으로 유명한 그런 창고에 한번 왔어요. 오늘 처음 와본 창고고, 어, 초행길이라서 언니들 어, 우리가 길을 헤매느라고 조금 어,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블라우스 너무 사고 싶어요. 블라우스도 어, 한 번씩 샥 돌면서 이쁜 거 있으면 한번 집어볼게요, 언니들. 어, 정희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이즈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자켓류, 여성 의류, 니트, 니트도 언니들 그냥 니트 아니고 울로 된 울백 니트도 있고 막 이러니까 어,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어떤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 약, 어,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요. 블라우스가 뭐 한 군데 있는 게 아니고 뭐 매대에도 깔려 있고 이래서 일단은 자켓류, 코트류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언니들. 어, 내비가 잘못했어. 어, 블라우스나 셔츠 종류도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언니들 요거 일단은 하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어, 요거 울 자켓인데 언니들, 아, 이거 울 자켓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울 자켓인데 조금 디테일이 달라요. 닌나나나 언니 안녕하세요. 셔츠랑 블라우스 조금 기다려주세요. 어, 요거 자켓 먼저 일단은. 어, 감사해요, 감사해요 언니들. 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어, 어제랑 조금 다른 거는 요 디자인 면에서 일단은 살짝 더 얌전하게 빠진, 어제는 살짝 크롭 기장이었잖아요 우리. 요거 얌전하게 빠졌는데 아, 디테일이 언니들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추파춥스 언니 안녕하세요. 그리고 얘가 살짝 언니들 얘는 두께감이 조금 있어서 우리 초겨울에도 뭐 안에 목티 같은 거 입고 얘 단독으로 입어도 될 것 같은 요런 친구인데, 요거 일단은 사이즈는 어, 표기는 오 사이즈라고는 일단 돼 있거든요. 근데 어, 요거는 가단을 제가 재봐 드릴게요. 일단은 색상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어, 색상은 요 브라운 컬러랑 아이보리 컬러 요렇게 두 가지 있고요. 어, 가단 한번 재볼게요. 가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요 이쁘죠, 언니? 어, 디테일이 좋고, 그리고 이 단추 라인이 완전 요런 사랑스러운 단추 라인처럼, 아, 입고 출근하고 싶다.
아, 취업해야 되냐고요? <laughs> 어, 일단은 한번 가단 먼저 재볼게요, 언니들. 어, 가단 한번 싹 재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옷들 자체가 언니들 가격대가 원래 택가 보니까 어마어마해요, 언니들. 그래가지고 어, 요거 근데 가격이 아 이게 말도 안 되는데. 일단 가단 가단 <laughs> 가단 사십팔 가단 사십팔 구. 가단은 요 자켓은 가단 사십팔 구 나와요, 언니들. 가단 사십팔 구. 어, 총장 짧아서 좀 힘들으셨던 언니들은 요거 추천을 드립니다. 어, 왜냐면 총장이 총장이 오십사 정도 나오는데 생각보다 길게 떨어져요, 요렇게. 어, 조금 얌전스트 느낌 나는 요런 친구고, 어, 맞아요. 맞아요. 고급스 옷들이 많아요, 오늘은. 어, 요거는 사이즈 한 개래, 언니. 사이즈 한 개인데, 요거, 어, 오 반, 육십육, 마른 육십육 언니들까지는 가능한데, 그거 넘어가면 요 친구는 힘들어요. 딴 거, 사이즈 많은 것도 쭉쭉쭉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은 작은 거 한번 요런 거 예뻐가지고 사실 맞아요. 사이즈 한 개인데 맞아. 어, 사이즈 작은 것도 하고 큰 것도 하고 요렇게 할게요, 언니들 오늘. 어, 얘가 이뻐가지고 사실 먼저 했어요. 가격대가 어떻게 되냐면요. 어, 가격대는 요거는 잠시만요. 어, 요거는 삼 점 사래요, 언니들. 삼 점 사. 어, 얼마 안 남아있어, 심지어. 어, 삼 점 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나 언니 안녕하세요. 어, 요렇게 어, 삼 점 사 다 잠갔을 때는 어, 여유감이 저한테는 한 요 정도 여유감 있어요. 어, 요 정도. 어, 여유감은 한 저한테는 오 정 사이즈 기준으로는 요 정도 여유감 있으니까 우리 마른 육십육 언니들까지는 어, 무난하게 입기 좋고, 어, 팔통이 언니들 좁게 나온 편이 아니어가지고 요렇게 어, 팔통도 요렇게 낙낙스 느낌으로 나왔고 약간 옷 자체가 고급스 느낌이야 지금. 어, 김문주 언니 안녕하세요. 그거 다음 주. 아, 청바지 언제 올까요? 청바지 우리 문주 언니 거 청바지 언제 나갔어요?
그거 청바지
그거 매니저님한테 여쭤보시면 돼요, 언니. 어. 왜냐면 우리가 발송 거의 바로 배송 나가거든요. 어, 그래갖고 목요일 날 나갔으니까 택배가 전체적으로 밀린대요.
목요일 날 나갔는데 지금 택배가 전체적으로 밀려. 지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량이 많아서.
오늘도 가격 좋네요. 좋습니다. 어, 오늘도 가격이 언니들 잠시만요. 어.
오늘도 가격이 좋고, 그리고 택배가 지금 그거래 언니들. 보니까 이제 추석 시즌 다가와서 그 씨제이 측에서 택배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어. 멍멍 언니 안녕하세요. 어, 파란 모자 언니는 여자잖아. 딩딩 언니도 안녕하세요. 수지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요런 자켓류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사이즈 낙낙 사이즈랑 니트까지 한번 쭉쭉쭉 가볼게요. 어. 별이다리 언니 안녕하세요. 바지 지금 받았어요. 입은 거 뭐예요? 요거는 삼 점 사 자켓이고, 요거 아 덥다 언니. <laughs> 큰일 났다. 어, 요거 울이 칠십오 퍼센트인데 혼용률 한번 보여 말씀드릴게요. 울 칠십오 퍼센트, 비스코스 오 퍼센트, 어, 그리고 폴리 이십 퍼센트 요렇게 섞여져 있는 어, 요런 친구예요. 울이 칠십오 퍼센트라서 어, 요거는 조금 더 따뜻한 울이 어, 따뜻하게 입기에 좋고, 겨울, 초겨울까지는 요 친구 단독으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색상은 요렇게 두 가지. 어, 가다는 근데 사십팔 정도? 어, 사십팔 정도 나오고, 어, 아주 얇은 이너용 목티 같은 거에 그냥 요 하나만 딱 걸쳐도 이쁜 요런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요렇게 두 개. 그래서 어, 요거는 아주 마른 육육 언니들까지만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근데 얘가 원래 비싼 건가 봐, 언니들. 와, 벗으니까 진짜 시원하다. 내일, 내일 코디 망했다고? 딴 거 뭐 없나? <laughs> 총장은요? 총장 그거 자꾸 하면 흔들려요. 왜 그래?
아, 미안. 펜 하나만.
잠깐만요. 언니들 잠시만요. 시리시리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오빠가 갖고 있어. 그래.
응, 내가 가지고 있을게.
응. 더워. 이게 언니들 생각보다 두께감이 두툼하고, 그리고 요거는 안감이 요렇게 잘 뽑혀져 있어. 안감이랑 마금, 이거 박음질이 진짜 좋게 돼 있어요. 옷 자체가 조금 비싼 옷이. 왜냐면 택가 한번 볼게요. 어, 택가 이십구만 팔천 원짜리. 가격 삼 점 사. 어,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 그 다음에 브라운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어, 총장 재달라고 누가 말씀하셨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방 사이즈 추천해줘서 너무 기분. 어, 총장 한번 볼게요. 어, 총장 오십사 나와요. 총장 오십사. 어, 너무 짧게 떨어지진 않은 그런.